오늘은 보험회사가 정말 싫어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험 설계사인 저에게는 손해지만 여러분들께는 정말 도움되는 내용이라 설계사로서 양심 고백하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오늘 내용을 알고 나서 제가 가지고 있던 보험들을 정말 많이 정리했고요. 조금이라도 빨리 알았다면 더 많은 돈을 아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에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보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나 가족, 주변 사람들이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병원비로 고생해본 사람이라면 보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실 거고요. 매달 돈만 나가고 크게 혜택을 받아본 적 없는 분들은 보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또한 보험을 가입하고 싶어도 과거에 크게 아팠던 적이 있거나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가입을 못하거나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가입 못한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동안의 제 경험으로 보면 보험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본인 여력에 맞게 적당히 보험료를 내고 있었고, 보험을 잘 모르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과하게 보험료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알고 나서는 보험을 이렇게까지 가입할 필요가 없었는데 하면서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몰랐다고 할지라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본인의 보험은 잘 되어 있는지 반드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돈 아끼실 수 있습니다. 얼마 전 60대 여성분께서 보험 문의를 주셨습니다. 60대라 이것저것 가입하자니 금액도 너무 부담스럽고 지금 약도 먹고 있다 보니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했기 때문에 가입 가능한 한도도 너무 낮았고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거 아시죠? 보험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런 걸 전혀 생각하지 않고 암보험, 치매보험, 간병인보험, 치아보험 등등 사적 보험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시거든요. 저는 이런 분들께 국민건강보험에서 가능한 다양한 혜택을 안내해드리고 정말 필요한 만큼만 보험 가입을 도와드렸는데요. 대부분은 이런 내용을 잘 모르다 보니 보험료를 좀 과하게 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험 가입을 앞두고 고민 중이시거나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 때문에 보험료를 너무 많이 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 보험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실 텐데요. 국민건강보험은 의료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미리 보험료를 내고 내가 아프거나 다쳤을 경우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보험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간혹 이런 국민건강보험과 개인이 가입하고 있는 실비보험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두 보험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먼저 국민건강보험은 국가에 의해 유지되는 공적 보험이기 때문에 소득이 있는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실비보험은 민간 기업에서 판매하는 사적 보험이기 때문에 개개인이 필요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가입을 하거나 회사의 단체 보험 등으로 가입되어 있을 겁니다. 엄연히 두 보험은 차이가 있는데요. 건강보험은 보장에 있어서 한도 제한이 없는 대신 비급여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고요. 실비보험은 가입한 시기에 따라 한도의 차이가 있지만 급여와 비급여를 구분하지 않고 다 보장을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장단점을 보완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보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실비보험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저에게 보험 딱 하나만 가입해야 한다고 하면 저는 실비보험을 선택하겠습니다. 병원 다녀온 이력이 많지 않으시다면 현재 판매되고 있는 4세대 실비 기준으로 50대 분들도 2, 3만 원 정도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실비가 준비되어 있다면 국민건강보험에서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보험들은 사실 과하게 준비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국민건강보험의 다양한 혜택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본인부담 상한제가 있습니다. 본인부담 상한제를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8월인 현재 조금 있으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우편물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2023년 기준 8월 23일부터 본인부담 상한액 초과금에 대한 지급이 이뤄졌는데요. 본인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1년간 발생한 의료비 중에서 연간 본인부담금 총액이 개인별 상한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 금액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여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소득 수준에 따라 정해진 그 금액보다 더 많이 나올 경우 나라에서 그 초과된 금액을 전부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표를 보시면 이렇게 총 10분위로 나눠져 있고 본인이 내야 하는 상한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 2023년 기준으로 1분위에 해당하시는 분이 건강보험 급여 항목으로 부담한 치료비가 1천만 원이었다면 1분위의 자기 부담금 상한선은 87만 원이기 때문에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급여 항목에 대해 내가 내야 하는 비용은 87만 원만 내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급여 항목이란 쉽게 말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의료비 지원이 되는 항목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천만 원의 병원비가 발생했다면 87만 원까지만 본인이 부담을 하고 나머지 금액은 건강보험공단에서 전부 부담하는 거죠. 즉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에 있어서는 본인 부담 상한제가 있기 때문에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내가 해당하는 상한액을 초과한다면 더 이상은 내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입니다. 곧 발송되는 안내문은 23년 의료비에 대한 부분입니다. 소득 기준도 23년 기준으로 보셔야 하고요. 작년에 쓴 병원비를 올해 돌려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사적으로 실비보험 하나 정도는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당장의 병원비도 부담인데 이걸 1년 있다가 돌려받는다고 하면 이것만으로도 부담스러워서 치료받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실비보험으로 미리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실비보험을 청구해보면 건강보험료를 얼마 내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본인부담 상한제 때문에 내년에 돌려받는 금액을 예상하고 보험사에서 미리 이 금액을 공제하고 주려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또한 동의서 한 장 작성하시면 미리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1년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올해 본인부담 상한액 고지서를 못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환급금 조회 가능하시고요. 건강보험 어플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조회 및 신청이 가능합니다. 혹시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하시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건강보험 고객센터 1577-1000번에 전화하셔서 본인부담 상한액 환급금이 있는지 알고 싶다고 하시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2024년 올해부터 지원이 더욱 확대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바뀐 내용을 잘 알지 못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으니 잘 봐주세요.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건강보험이 보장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 의료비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로 내 소득 수준 대비 재난적으로 큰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해당 의료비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본인부담 상한제는 급여만 해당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 본인부담 상한제에 적용을 받지 못하는 항목에 대해서도 지원을 해줍니다. 이전까지는 연소득의 15% 넘는 의료비가 발생했을 경우에만 해당이 되었는데 올해부터 연소득의 10%가 넘는 의료비가 발생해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이 2천만 원이라면 10% 금액인 200만 원을 초과하는 의료비가 발생한다면 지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과세 표준액 5억 4천만 원에서 7억 원 이하로 완화가 됐고, 기존에는 입원은 모든 질환, 외래는 중증 질환에 대해서만 지원을 했었는데요. 올해부터 입원과 외래 구분 없이 모든 질환으로 확대하여 지원을 해주는 것으로 변경되었고요. 지원금 한도 또한 연간 5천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렇게 변경 사항이 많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본인이 해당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인 분들은 본인 부담 의료비가 총 80만 원을 초과했을 경우 의료비의 80%를 지원해주고, 중위소득 50% 초과 100% 이하인 분들은 본인 부담 의료비 총액이 연소득의 10% 초과 시 의료비의 60%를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또 중위소득 100% 초과 200% 이하인 분들은 개별 심사를 받으시고 의료비 50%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 사업은 비급여 의료비까지 모두 지원을 해주지만 민간 실손보험이나 국가 지자체 지원금을 수령했을 경우에는 이 금액을 제외한 금액에서 지원 비율을 계산하여 지원해주고 이미 중복으로 받았다면 그 부분만큼은 환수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진료일 다음 날부터 180일 이내에 신청해 주셔야 하고요. 신청 방법은 해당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필요한 서류를 안내받으시고 무더운 날씨에 헛걸음하시지 않길 바랄게요. 세 번째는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 제도가 있습니다. 본인 부담금이 높은 암이나 뇌혈관, 심장, 중증 희귀질환 등에 대해서 본인 부담률을 경감해주는 제도를 말하고요. 이런 큰 질병들이 발생했을 때 급여에 대해 나라에서 병원비의 90% 이상을 지원해줍니다. 암을 예로 들어보면 산정특례로 등록된 날부터 5년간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특례 기간 5년 종료 시점에 잔존암, 전이암이 있거나 추가로 재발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계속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재등록도 가능합니다. 단, 이러한 치료들은 비급여가 아닌 급여 항목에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왜 비급여는 안 되냐고 불만인 분들도 많으신데요. 반대로 비급여를 지원하는 경우 급여 치료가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비싼 비급여 치료를 너도나도 받게 되면 예산도 많이 필요하게 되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급여 치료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실비보험을 통해 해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재난적 의료비 같은 경우는 민간보험과 중복으로 받게 되면 내가 받는 부분을 제외하고 지원해 주거나 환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산정특례 제도는 내가 민간보험을 아무리 많이 가입했다고 하더라도 중복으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의료비 혜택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면 정말 다행이고요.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본인이 해당 사항은 없는지 다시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만족스러우셨다면 주변에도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때문에 민간 보험이 전혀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경제적 상황에 맞지 않게 무리하게 민간보험을 준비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